스탠스 낮추고, 자세 낮추고 발 맞추는 거야. 짧게, 짧게, 짧게. 최대한 그 볼로 짧게 해서 여기까지 오고 가운데로. 나한테 여기까지 온다. 여기. 스탠스 더 벌려. 오케이. 자, 시작. Go! 발 맞춰. 스핀이랑 맞춰. 하나, 둘, 하나, 둘. 엉덩이도 낮춰. 엉덩이. Yes, yes, good. 앞으로 가는 발이 아니고 이렇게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안쪽 근육을 쓰기 위해서 끌어야 돼. 이렇게. 한번 더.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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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컨트롤 신경 써. 컨트롤. Yes. 같이 들어, 같이 들어, 같이. Yes, yes. Good, good. 오케이. 자, 잠깐 호흡하고. 좋아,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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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짧게, 짧게, 더 짧게, 더 짧게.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가슴 더 들어, 가슴 더 들어, 가슴. 자, 예를 들어서 high post 여기 elbow 쪽에서 잡아서 왼발을 이렇게 천천히 pivot 할 때 볼은 수비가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다 쪼개야겠지. 그래서 할 때 시선을 여기서 딱 한번 다시 천천히 여기서 돌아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볼 들고 다섯 번 반복을 한 다음에 볼 바꿔줄 거야. 그리고 여섯 번째는 시선 연기 잘해야 돼. 보고 있다가 쭉 그래서 오케이. 왼발 돌면서 시선이랑 모든 건 다 저쪽. 천천히 이제 돌아봐. 둘, 다시 더 와야 돼. Slow. 볼을 너무 많이 여기까지 올릴 필요는 없고 한 가운데까지만 볼을 여기서 시선이랑 천천히 붙여주다가 딱 그렇지. 한번 좀 더 강하게 해야 돼. 천천히 둘, 빵, 둘. 돌아가는 쪽 어깨를 좀 신경을 써. 그러니까 발로 내가 아무리 코어 힘주고 발로 이렇게 하는 거랑 어깨를 먼저 제끼는 거랑 스피드 자체가 달라지거든. 그러니까 어깨를 좀 써. 이거 프리 치려고 그래. 시작. 하나, 셋. 오케이, good. 두 번 더. 하나. 오케이, last. 좀 더 자세 낮춰. 오케이. 자, 립 정확하게 하고 lifting 쭉 끝까지 갈 거야. 천천히 빨리 가. 쭉! 딱! 하나! 그렇지. Good. 밀어. 그렇지. Last. 볼 그쪽에 keep. 빵! 오케이. 준비. Ready, go! Slow. 둘! 빵! Two! Good. One, push! 빵! 오케이. Good. 같은 방법으로 잡아서 천천히 돌고 이번에 여기 찍고 여기까지 빠르게. 다시 땅, 땅! 더 빨리 와야 돼. 거기서 멈추고 다시 돌아와서 똑같이 다섯 번. 볼 바꾸면 이번에는 천천히 돌고 이제 연기하는 게 이 사람이 한번 당하니까 이제 알 거 아니야. 머릿속에 인지가 됐을 거야. 그래서 똑같이 하다가 땅, 땅, 빵! 돌아서 그래서 시선 저기, 볼 여기, 어깨로 끌고 끌고 시작. 끌고 빨리 땅, 땅. 그렇지. 좀만 더. 더 빨리 와. 둘, 땅. Good. 볼 다 안 와도 돼. 시작. 거기서 돼. 그렇지. 셋, good. 더 slow, 더 돌아. 천천히 해. 땅. 넷, 마지막.
Go! Slow, quick, quick! 오케이. 빨리 치고 가야 돼. 빨리! 하나, 둘, 하나! 오케이. Good. 하나, 하나. 오케이. Ready, go! 올라가봐, 올라가봐. 마지막이야. 준비. Go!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위로. 빵, 빵! Yes, last. Go! 빵, 빵! 오케이, good. Ready? 화이팅! 위로 올라가, 위로. 시작, go! 예, 빵! 빵! 1, 셋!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비가. 그때 볼 줄 때 이렇게 살짝 살에 붙이는 거야. 몸을 가볍게. 아니야, 시작, 시작. 자, 미리 턴을 돌면 안 되고, 미리 볼 잡을 때 이렇게 돌면 안 되고 그냥 이 사람한테 가는 거야, 네가. 아니야. 왼발이 먼저 이렇게 돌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돌아야 돼. 오른발로 돌아야 돼. 오른발로. 그렇지. 내 시선 잘 봐. 그렇지. 정면 그렇지. 저, 와! 그렇지. 헛! 자, 오케이. Good. 반대. Good. 오케이, good. 지금 어떻게 했어? 돌았어, 지금. 이번에는 하고 바로, 바로, 바로. 그러니까 되게 순간적으로 짧게 반대쪽도 가능한 거야. 줘봐. 이렇게 해도 돼. 아마 일단 볼, 그러니까 디펜스에 내가 느끼잖아, 이거 몸싸움 하면서. 이 사람의 지금 습성을 빨리 파악을 해야 돼. 지금 이쪽에 있나, 이쪽에 있나. 그지? 그럴 때 볼 잡았을 때 잡으면서 보는 척하고 주면 땅! 땅! 좀 더 도망가야 돼. 자, 좀 더 밸런스가 완전 off balance로 깨져야 돼. 지금 했다가 여기거든. 스탠스가 이게 아니라 잡아주면 벌어져야 돼. 시작, go. 에이, 땅! Yes, good, good. 아, 갑자기 스탠스 벌려! 벌려! 땅! Yes. Yes, good, good. 짧게. Yes, yes, good. 스탠스가 또 벌어져야 돼. 거기서, 마지막 또 turnaround 스탠스가 또 벌려야지 네가 더 많이 갈 수 있어. 시작. 짧게, 땅! 하나, 둘, one. Yes. One, two, 하나, 둘, yes. 그렇지. Good.
힘들어. 그렇지. 짧게. 하나, 둘, 하나. One. 쳐다봐, 밖으로 가, 밖으로. 3, 3, 2, 밖으로. 자, one. 코너. 1, 3. 코너 그러니까. 요즘 두 개 나온다, 두 개. 자, 셋. 넷. 여기, 여기. 다섯, 둘, 둘, 셋, 하나, 다섯, 여기 웨이드. 일곱, 자, 조금만 더 빨리, 더 빨리 뛰어. 여덟, 마지막 세트입니다. 그렇지, good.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아홉, 여기. 화이팅, 화이팅. 열, 간다. 아홉, 고! Push! Last! 아, 좋아. 아, 자, last! 컨트롤 중요하다, 컨트롤. 컨트롤. 좋아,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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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한 번 더. 하나, 오케이, last. 그쪽에 keep. 하나, 오케이, 준비. 둘, 하나, two, one, push, 하나. 오케이, good. 거기서, 그렇지, 셋, good. 더 slow, 더 돌아, 천천히. 셋, 하나, 넷, 하나, 하나, 오케이. 네, 에이, go! 하나, 하나, 일곱, 셋, 하나, 둘, 하나, 오케이, good. 헛, 하나, 오케이, good, 넷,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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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good, one, 하나, 둘, 넷, good.
힘들어. 힘들어. 그렇지. 다섯, 둘, 둘, 셋, 다섯, 여기 웨이드. 그리고 go! 자, 조금만 더 빨리, 더 빨리 뛰어. 여덟, 마지막 세트입니다. 그렇지, good. 아홉, 여기.